천년의 역사를 간직한 전통의 도시 교토. 지금도 옛 수도의 정취가 물씬 묻어난다. 그야말로 전통이 살아 숨쉬는 곳. 세계문화유산이 10곳 넘게 있는 교토에는 예술과 공예의 전통을 이어가는 곳이 있다. 사람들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건 바로 기모노 패션쇼다. 화려한 기모노의 자태에 눈을 빼앗긴 사람들. 쇼에서 봤던 기모노는 모두 니시진오리라는 직물로 만든 것인데, 니시진오리는 염색한 비단실을 짜서 만드는 것으로 무늬가 섬세하고 또 화려하기로 유명하다. 이곳에서는 지금도 전통적인 방법 그대로 니시진오리를 제작하는 장인들을 직접 만나볼 수 있다.
これは西陣織の中でつづれ織という織り方をやってます。
그 정교함과 아름다움에 최고급 명품으로 평가받으며 일본 왕실과 귀족들의 전통의상에 사용되어 온 니시진오리.
これだけのもんをすくいまして、爪でかき寄せます。普通の爪はこう丸が。で、これをノコギリのように。
この爪でかき寄せます。
말 그대로 장인이 한 땀 한 땀 공들인 작품이다.